안녕하세요, 유튜버 하태봉입니다. 오늘은 일을 마치고 포르자와 함께 일을 마쳤습니다. 라이트 상당히 밝죠? 이거 LED가 그냥 원래 옵션이라 불법 아닙니다. 상당히 밝아야 됩니다. 예. 오늘의 랩 선물은 이제 이거 표절 의혹, 이거 표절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게 제 전자동이라 이렇게 그냥 갑자기 끄면 시동이 이렇게 안 돼요. 갑자기 끄지 말라 이거예요. 확 속이 상하나, 확 소리 속이 상해도 내 소리 들어보는 우리 옆에 있는 사람. 확 소리 속이 상하나, 인생사 별것 없다 해도 나는 그냥 그저 그제 그다리로 가. AOGD 묘소. AO 하디. 하태봉이니까 하디. 오늘 이제 먹방 바로 이제 한 스탠바이 5분 전에 이렇게 좀 하루를 마주쳐서, 아니, 하루를 마주쳐? 하루를 마무리하니까 이제 속이 좀 풀리네요. 어우, 참. 배틀가드 진짜 괜찮네요. 배틀가드. 자, 집으로 고고합시다.
안녕하십니까. 배달대행의 팩토리, 배달대행의 엑스타시 하태봉입니다. 엑스타시 하태봉. 이런 거 엑스타시. 오늘은 이제 그냥 홍어예요. 홍어라 저기 사진 안 보여줬어요. 그냥 홍어 삼합 자주 드신 거 아시죠? 제가 입맛이 없을 때 저기 차돌이랑, 차돌은 꼭 한우를 먹어야 맛있습니다. 한우 차돌이랑 홍어랑 저기 묵은지, 요 세 가지가 입맛 없을 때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먹고 나면은 진짜 다 그 다음 날에 다르다는 거죠. 보장합니다. 제가 보장해요. 그러니까 냄새는 좀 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좋아하는데 어떻게 해요. 그리고 홍어를 먹으면 흡연을 하기가 싫어져요. 왜냐면 여기 폐가 이상해져. 먹으니까 <laughs> 뭔가 속이 허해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오늘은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. 저번에도 한번 좀 했나? 아프리카 TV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지금도 많을 거예요. 쓸데없이 아프리카 켜놓고 한 시간 한 명 들어옵니다. 근데 여자 같은 경우 좀 이뻐도 조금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이뻐도 안 될 것 같아요. 네. 이 아프리카 구조가 그래요. 아프리카를 제가 뭐라고 하는 건가요? 아니, 뭐 사실 얘기하자면 아프리카 자체는 그거예요. 본인의 핸드폰비를 그 아프리카 BJ에게 주는 거죠. 그럼 휴대폰 통신비가 한 달에 수십만 원 나오면 어떻게 못 줘요, 별풍선. 그래서 별풍선을 하도 많이 주는 그 초등학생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 제재를 걸었잖아요. 나이 연령 제한. 근데 이제 할 일이 없고 이런 사람들도 집에서 보다가 너무 이제 괜찮으신 여성 BJ들이나 뭐 이런 분들 보면은 휴대폰으로 막 별풍선을 주는 거야. 괜히 일도 안 했는데, 아니 열 콜도 안 찍었는데 별풍선 하루에 막 7만원씩 줘요. 다른 사람도 10,000개씩 주니까 나도 10,000개씩 줘야 되는겨? 이러면서. 그래서 최근에 아프리카 TV 측에 이렇게 전화를 건 하태봉 같은 비슷한 사람이 이렇게 전화를 걸었대요. 이것은 모두 다 제 상상력에서 나온 겁니다. 여보세요? 예, 아프리카 TV 방송국이죠? 예, 고객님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아니, 제가요, 하태 TV를 맨날 보거든요. 네, 고객님. 아, 근데 내 별풍선 맨날 7만원씩 맨날 찔러줬거든요. 근데 요즘 재미가 없더라고요. 돌려줘요. 네, 죄송하지만 별풍선이라는 거는요, 돌려줄 수는 없습니다. 아, 빨리 돌려줘요. 우리 엄마 거 빌려 써가지고 이번에 그 휴대폰 100만원 나왔는데 그거 다 신고할 거예요. 이 별풍선은 소비자가 준 거기 때문에요. 우리는 아프리카 측에서 아프리카 파밤파 우리는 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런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니에요. 근데 유튜버는 뭐가 좋아요? 유튜버는 그냥 구독, 좋아요 버튼 돈 안 들잖아. 그런데도 인색해요. 왜? 이 사람이 다, 아, 하태봉 형 뜨면 어떻게 해? 뜨면 배달 안 하고 저기 10만 유튜버 되면 어떻게 해? <laughs> 어? 10만 유튜버 안 됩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1000만 유튜버를 노리고 있어요. 항상 꿈은 크게. 예, 유튜버 세계 여행 다니면서 유튜버 하는 거 괜찮죠? 그래서 아프리카 TV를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스펙이 좋아야 돼요. 스펙도 좋고 좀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하셔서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아프리카 TV도 뭐 게임 방송, 아, 게임을 진짜 어렸을 때부터 내 리니지를 잘했으면 내가 아프리카 했습니다. 진짜. 뭐래도 잘하면 또 가능성 있고, 안 된다고는 내가 볼 수는 없으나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 쪽으로 많이 내려오신 것 같고요. 아프리카는 별풍선 너무 많이 쏘아 제끼니까 다들 스트레스고 요즘은 휴대폰비 내기 싫어서 아프리카 잘 안 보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잘 안 봐요. 아프리카 미래는 여러분 좋다고 볼 수는 있겠죠. 뭐 그래도 아직은 기업인데. 그러니까 오늘 그냥 아프리카와 유튜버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한 거예요.
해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진짜 한 명도 안 들어와요. 제가 구독자 거의 600명 대인데 지금 제가 아프리카 TV를 틀어도 이거 남캠은 안 들어와요. 별풍선 받을 바에는 배달해서 돈 버는 게 더 빠른 길입니다. 집에서 막 틀어놓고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. 굿바이. 하태봉TV는 여러분과 함께 항상 계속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